바쁜 게 끝나서 유산소 타러 가려고 하는데 지금 잠을 한 5시간 채 못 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일찍 일어나 버려가지고 헬스장 가서 유산소 하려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공복 몸무게를 그냥 옷을 입었을 때는 64.7kg거든요. 일단은 잘 빠지고 있으니까 일단 갔다 올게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입이 터져가지고 지금 커무트 뻥이라고 저희 어머니 방에서 그냥 하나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길래 그 아몬드 브리즈랑 같이 섞었어요. 예, 대표님 보면 큰일 나는데. 요즘 입이 터져가지고 미치겠어요, 진짜. 식단 망했다. 내 대회 못 나갈 것 같다. 어떡하지? 아, 진짜 이제 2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이러면 이제 큰일 난 것 같아요. 저 진짜 정신 못 차리고 지금 계속 이런 짜잘짜잘한 거를 계속 먹는 것 같아. 이럴 바에 그냥 한 끼 맛있게 먹는 게 더 낫겠다. 그쵸? 일단은 탔으니까 먹을게요. 탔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이 없습니다. 맛이 없는 거 아는데도 내 입은 쉬지 않지. 왜 맛이 없냐면 일단 그 아몬드 브리즈가 unsweet입니다. Unsweet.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이 카무트 뻥이 그렇게 달지 않아요. 너무 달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건강식이지, 건강식. 예. 일단 먹고 열심히 운동하면 되지 뭐. 제가 입이 터질 때는 좀 이런 게 좀 잘 터져요. 이런 거. 치킨 피자 이런 건 안 터지는데 그런 거 안 먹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참고 안 먹으려고 하니까 이런 걸 계속 주워 먹게 돼. 원래 이게 더 안 좋은 건데 이걸 야금야금 먹다 보면 이게 더 안 좋거든요. 하, 이 큰일이야, 큰일. 하여튼 이번 주도 저는 조졌습니다.
대표님 보면 또 한 소리 하겠네. 큰일 났네 이거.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8월 25일이거든요. 어제 8월 24일 일요일에 조금 폭식을 했어요. 폭식. <laughs> 굽네 치킨을 먹고 좀, 그리고 크래커를 좀 몇 개 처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공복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러 왔어요. 일단은 어제 먹은 거를 좀 빼야 되니까 얼굴도 지금 퉁퉁 붓고 해서 일단 빨리 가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늦게 일어났거든요. 한 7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7시 반인데 지금 빨리 가가지고 운동을 하고 또 아침밥을 또 먹고 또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아는 지인분이 저를 집에 초대해 주셨거든요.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가서 조금 클린한 음식으로 저를 좀 대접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을 먹기 전에 저는 디다톡 한 잔을 먹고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음식 기다리는 동안 설명을 드리면 이 디다톡이 뭐냐면 디다톡 안에 있는 스베톨이라는 다이어트 신성분이 있는데 이게 체지방만 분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처음에 뭔지 몰랐는데 알아보니까 이 스베톨이 그린 커피빈 추출물이에요. 사실 이 성분도 중요하지만 어떤 그린 커피빈 추출물인지를 한번 잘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스베톨은 그린 커피빈 추출물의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특허받은 공법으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핵심 지표 성분인 클로로겐산의 함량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표준화한, 한마디로 족보 있는 원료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체지방 커팅에만 좋은 게 아니고 저희 몸에 있는 근육을 지켜주면서 체지방만 골라서 빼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체지방 잘 빼주는 것도 좋은데 또 저는 빌더 아니겠습니까? 이 근육을 너무너무 중요시하기 때문에 조금 혹한 것도 있어요. 요즘에 조금 정체기가 와서 답답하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먹고 나서부터 조금씩 몸에 붓기나 아니면 좀 체지방 감량하는데 도움을 어느 정도 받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느낌도 들고, 그리고 얘는 그냥 한 번에 한 알, 하루에 2번 마시면 되거든요. 이 한 알이 체지방 커팅도 해주고 근육까지 지켜주니까 너무 효율적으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이, 둘, 셋, 넷, 다섯, 둘, 파이팅! 시원하게 해보지. 하나, 둘, 한 개 더. 하나, 둘, 셋. 밑에서 0.5초 멈춰.
요즘에 또 근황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오늘이 9월 10일이거든요. 9월 10일인데 지금 현재 저의 몸무게는 63.1입니다. 원래는 이제 최근에 인바디를 한 2주 전인가 3주 전에 쟀는데 그때는 몸무게가 66kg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66kg에서 계속 정체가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뚫어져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면서 휴식도 휴식인데 이제 또 제가 또 섭취하는 이제 보조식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제가 요즘 먹고 있는 이 디다톡이라는 건데, 이 디다톡은 핏블리님이 관리템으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는 이 디다톡을 좋아하는 이유가 얘네들이 체지방 감량에 도움을 주지만은 이 속에 성분이 비타민 B1, 비타민 B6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오틴도 들어있는데 이게 에너지 생성하는 데 많이 도움을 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상생활에서 운동을 하면서 정체기가 왔을 때 이게 뚫리질 못하니까 얘를 조금 더 보조 삼아 가지고 운동 수행 능력을 조금 더 향상시키고 에너지를 더 만들어내려고 이거를 섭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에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발포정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 알만 여기 넣어서 그냥 하루에 한 잔씩만 드시면 되거든요. 얘 맛은 어떤 맛이냐면 청귤 맛이거든요. 저는 원래 단 거를 원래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지금은 당이 솔직히 많이 땡겨요. 그래서 한 번씩 생각나기도 하는데 제로 슈거보다는 저는 이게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성분도 너무 좋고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정당 당이 0g이고 11칼로리밖에 안 돼요. 정 형태로 나와가지고 언제 어디서든 아이스티나 아니면 탄산수 넣어가지고 에이드로 만들어 드셔도 되고요. 저처럼 그냥 물에 타 드셔도 돼요. 이렇게 물로만 타서 먹어도 충분히 맛있고 약간 달달한 그런 맛이 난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저희 이 디다톡에서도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다신 5분을 추첨해가지고 디다톡 한 박스씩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저희 그 댓글란 그리고 더보기 링크란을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일단은 다이어트 순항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정체기를 뚫었다.